그래서 엉덩이 골반 통증이 있는 분들, 자, 이제 기억해 주세요. 절대로 하면 안 되는 자세 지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엉덩이 통증, 골반 통증이 있는 경우 절대로 하지 마세요. 1번, 양반다리로 앉지 마세요. 우리는 전통적으로 좌식 생활을 했고 좌식 생활을 하려면은 당연히 양반다리로 앉아야 됐지 않습니까? 양반다리로 이쁘게 앉지 못하면은 혼이 나던 시절도 있었는데요. 그런데 사실은 좋지가 않아요. 이렇게 양반다리로 앉으면은 고관절에 무리가 됩니다. 엉덩이 관절에 무리가 되기 때문에 양반다리로 앉지 않으시기를 권고드립니다. 다행이에요. 우리 예전에 한 15년 전만 해도 식당을 가면은 좌식 테이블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좀 양반다리를 하고 싶지 않으신 분들도 밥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양반다리로 앉아야 되는 그런 상황에 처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요즘에는 식당들이 대부분 입식으로 해가지고 의자에 앉는 시스템으로 다 바뀌었잖아요.